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달토끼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두 번째가 아니죠. 네, 네 번째 시간이고요. 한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네 번째 시간이고요. 자, 제가 뭐 딱히 그 전 영상이랑 많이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냥 뭐 투력 82억, 그리고 스킬은 다 똑같은데 이제 레전드 하나 바꿔 끼고 있습니다. 빛의 심판이라는 스킬 하나 끼고 있고요. 무기도 장비도 똑같이 레전드 중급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것저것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650 찍었으니까 어비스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66,000개 루비 있고요. 뽑기권 200개 있으니까 요거 빠르게 먼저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좋은 게 나와야 될 텐데 아직 에픽이 최고네요. 오, 레전드 당근? 상금 나왔습니다. 당근 모양. 네, 그러면 이제 레전드 최상급 무기 이제 용 모양 포가 나와야 될 텐데 오늘 그러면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느낌이 쎄한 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뭐 뽑기권 200장 다 썼고요. 이제 루비 지금 이제 쓰고 있습니다. 레전드 무기는 몇 개 나오긴 나왔는데 제가 원하는 최상급 레전드 최상급 무기 그 용 모양 그 무기는 안 나오네요, 아직까지. 너무너무 아쉬운데 아직 그래도 28,000개 있으니까는 좀 희망을 가져보자고요. 나온 거 아닌가? 제가 잘못 봤나요? 근데 이거 뽑기 다 끝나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 왠지 용 모양이 나온 것 같았는데. 근데 이렇게 말하고 안 나왔으면 진짜 너무 실망할 것 같은데. 자, 마지막 오케이. 예, 뽑기는 다 끝났고요. 자, 장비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둔, 오! 레전드 최상급 나왔습니다. 좋아요. 장착 하고 전부 다 업그레이드 시켜 줄게요. 오, 1512억. 진짜 완전 떡상 했습니다. 완전. 이야, 이거, 일단 용포 하나 나온 걸로, 왠지 뭔가 게임이 끝난 거가 같은 이 느낌. 너무 <laughs> 좋은데요? 그러면 장비 합성도 해볼까요? 이 장비 합성은 원래 나중에 요거 촬영 종료하고 저 혼자 있을 때 하려고 했는데, 이왕 빨리 합성하고 나머지는 저기로 할게요. 스킬 뽑기 한번 가볼게요. 이게 오늘 하루에 그냥 당근당근 바주카도 나오고 드래곤 브레스 바주카 마지막 단계 무기죠. 일단은 아주 오늘 기분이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기존에 여기 몹 잡는 거 꽤 오래 걸렸는데 이제 한 방에 죽네요. 한 방에. 자, 그리고 미션 다 받고, 네, 미션 다 받고 이제 2800개 루비 생겼는데 요거는 상점에서 스킬 5회 뽑기 한번 해볼게요. 에픽? 에픽. 그래도 없는 거 나왔네요, 스킬. 아니구나. 예, 원래 있었네요. <laughs> 일단 레벨업 40까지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성장 던전. 자, 6단계 도전해보겠습니다.
뭐 이제 1,500억 넘었으니까 그냥 쉽게 쉽게 클리어 하겠죠. 자, 그러면은 그 짬을 통해서 이것도 각성하고 어둠의 계약 레벨업 55까지 레벨업. 네, 됐고요. 17억 또 올라. 아, 오늘 너무너무 기분이가 좋습니다. 자, 요거 깨고 요 다음 것도 깰 수 있을까요? 한번 이 다음 것도 한번 해볼까요? 7단계 1100억, 1585억이니까 뭐 숫자상으로는 되겠죠? 예, 일단은 한번 가봅시다. 뭐 고민하고 말을 많이 해봐야 뭐 별 수 없으니까 그냥 부딪혀 보는 게 제일 빠릅니다. 자, 아, 근데 확실히 좀 더디긴 하네요. 1100, 1500, 그래도 한 400억 정도 차이 나는데도 못 잡는 게 좀 더 더디네요. 30초. 이제 30초도 안 남았는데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17초? 15초 남았고요. 10초나 남은, 되겠네요. 예. 7단계도 클리어 했습니다. 남은 거는 당연히 소탕. 어차피 8단계 못하니까 소탕 때려주고요. 다음은 스킬 던전 6단계 도전. 어우, 야, 한 방에, 야, 한 방에 끝났습니다. 한 방에. 야, 7단계 도전해 볼게요. 7단계는 그래도 좀 버티네요. 그래, 좀 버텨도 금방 끝났네요. 그리고 스킬 던전도 당연히 8단계 전투력이 너무 모자라서 안 되니까는 소탕 때려줄게요. 예, 소탕 때렸습니다.
자, 다 끝났고 받고 능력치 올려주고요. 치명타 피해량 너 한번 16억 또 올랐네요. 그래서 지금 전투력 1600억입니다. 아, 이게 확실히 레전드 최상급 무기가 그래도 이름값 하네요. 아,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아, 맞다. 그리고 오늘 업데이트 있었는데 길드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저는 아직 길드 가입은 안 했습니다. 이제 길드 가입하면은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일단 조금 지켜보고 나중에 가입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은 대망의 마지막 미션 어비스 도전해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오늘 처음 도전하는 거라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게 층수 있는 거 보니까는 그 사신 키우기에 1000개가 감옥 같은 건가 봐요. 이게 층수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거의 사신 키우기에 1000개 감옥 같은 것? 아니면은 층수 올라가는 거 하니까 그거 비슷한 거 같아요. 근데 이게 확 좀 빡시긴 하네요. 이게 2층밖에 안 되는데 시간 좀 걸리네요. 자, 3층. 3층은 보스네요, 보스. 어우, 클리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네, 4단계도 클리어. 5단계도. 이거 생각보다 쉽게 쉽게 가는데요? 이 상태면 그래도 10단계까지 클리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오호. 이제 10단계까지 이제 두 단계, 요거 포함해서 두 단계 남았습니다.
10단계 못 가고요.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요. 피가 너무 금방금방 다는데요? 죽었네요. 이런 이런. 일단 몇 층까지 갔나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어비스 8층. 8층에서 죽었네요. 그래도 10단계까지 못 갔지만 그래도 제 생각보다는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상점에 또 불 켜졌으니까는 마지막 스킬 뽑기 2개 뽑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어? 크, 레어. 역시 무기든 스킬이든 레어가 제일 만만하죠. 자, 그러면은 일단 사냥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아, 역시 좋네요, 무기. 야, 기가 막히네요. 자, 이제 사냥터 4단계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거 뭔데 왜 바뀌었을까요? 코스튬, 볼록다리의 복장. 이게 더 좋은데? 몰디브의 달토끼 복장. 꾸구. 아, 야, 여기 채널 4 지역에 보스 잡으려면 전투력이 4조가 돼야 되네요. 4조가. 여기도 되고, 일단 1600억, 4-4 혼돈의 영역. 여기까지는 쉽게 찾겠죠? 여기 좀 불안하네요. 그 위에 4-3 불의 땅 210억으로 옮겨 가야겠어요. <laughs> 괜히 또 죽을까봐 불안하네요. 아, 여기 괜찮네요. 아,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으니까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더 빠르게 영상 시청 원하시는 분들은 종모양 알람 설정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 그 누구보다 더 빠르게 영상 시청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